안녕하십니까? 고정 한수를 찾아라 두번째 시간입니다. 원래 어저께 영상을 올리려고 그랬었는데요. 이번 패턴이 제게 갈등을 많이 일으키는 패턴이라서 이렇게 오늘 결정을 내리고 올리게 되었습니다. 과연 저를 갈등시킨 패턴이 어떤 패턴이었을까요? 뭐냐면요. 이번에 저희를 놀라게 했던 3구수가 4개나 나왔었죠. 그래서 구수 4개가 나왔던 그 회차들을 다 이렇게 찾아봤습니다. 총 4번이 나왔는데요. 여기서 보시면 먼저 여기 처음에 있는 이 2번 때 구수는 이 패턴에서 나오지 않았습니다. 여기서 패턴이 시작되는 것을 볼 수가 있었습니다. 그 이유는요. 보시면 여기는 5번 6, 59와 69의 연번이 나오고 여기도 59와 69의 연번이 나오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도 59와 69의 연번이 나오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러나 여기는 59와 69의 연번이 없습니다. 그리고 전전 회차에 연번이 있습니다. 그리고 전전 회차에 연번이 있습니다. 그리고 전전 회차에 연번이 있습니다. 하지만 여기에서는 전전 회차에 연번이 없음을 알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여기 이 두 군데를 가지고 분석을 시작했습니다. 이렇게 <clears throat> 어떤 번호가 나오느냐면요. 이 안에 있는 번호들이 있습니다. 이 안에 있는 번호들 중에서 같이 중복되는 번호들이 있습니다. 예를 들면 6, 6, 6, 그 다음에 3, 3, 3 이런 식으로 중복되는 번호들이 있었는데요. 그 이 번호들 중에서 특정한 번호들이 이번 회차와 그 다음 회차, 그 다음 다음 회차까지 번호들을 예상해주는 그런 번호들이 있어서 여러분들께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먼저 13번을 보겠습니다. 13번, 여기도 13번, 그리고 여기도 13번. 13번 위에 보시면 8이 있습니다. 이 8번이 다음, 다음, 다음 회차에 나오게 됩니다. 그러니까 3주 후죠. 그리고 여기 13번 위에 있는 4번도 다음, 다음, 다음 3주 후에 등장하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이 패턴이 맞아진다면 13번 위에 있는 26번, 26번이 다음, 다음, 다음 3주 후에 등장하게 되겠습니다. 그리고 그 다음에 3번을 보겠습니다. 여기 3번 있죠? 여기도 3번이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도 3번이 있고 여기도 3번이 있는데요. 3번 위에 보시면요. 이것도 마찬가지로 위에 보시면 14번이 등장합니다. 14번은 다음 다음 2주 후에 등장을 하게 됩니다. 그리고 여기도 <clears throat> 3번 위에 17번이 다음 다음 2주 후에 등장을 하게 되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렇다면 다음 이번에는 10번과 요 위에 보시면 16번이 있는데요. 이 16번이 또 같이 나올지 모르겠는데 10번은 다음 다음 2주 후에 16번과 같이 나올 확률이 조금 있습니다. 그리고요. 이번 회차입니다. 이번 회차의 번호는요. 14번을 보겠습니다. 14번, 14번, 그 다음에 14번이 있습니다. 14번 위에 있는 20번, 여기도 14번이 있습니다. 여기도 14번이 있습니다. 그리고 14번 위에 있는 20번이 그 다음 회차에 나오게 됩니다. 그리고 14번, 여기 14번과 여기 14번 위에 있는 15번, 20번 있죠? 이 15번, 20번이 15번은 보볼로 이렇게 등장을 하게 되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 이번 회차인데요. 이번 회차는 14번 위에 있는 3번입니다. 이렇게 제가 망설였던 이유는 이 3번이 나오게 되면 3연속으로 나오게 되어서 이게 정말 해도 될 방송인지 이렇게 걱정이 되어서 좀 갈등을 하게 되었습니다. 하지만 이 패턴대로 나오게 된다면 다음 회차와 그 다음 회차, 그 다음 다음 회차까지 저희가 알 수가 있게 되는 패턴이라서 여러분께 일단 소개를 해드렸습니다. 여러분은 어떻게 생각하시는지 모르겠는데요. 일단 결과는 나와 봐야 알겠죠? 그리고 오늘 보험수를 하나 제가 소개를 해드리겠는데요. 저번 주에 첫 번째 방송에서 말씀드렸던 패턴입니다. 아시죠? 8차에 나눈 수와 7차에 나눈 수 이렇게 제가 말씀드렸는데요. 여기서 보험수는 여기 보시면 여기서부터 이때까지 4번에서 끝났잖아요. 끝났는데 혹시 모르 5번까지 나올 수도 있을지도 모르는데 제 패턴에서는 4번에서 다 끝나버렸는데 여기서는 7차에 나눈 수가 나옵니다. 그렇죠? 여기서는 6 차이 나는 수가 나옵니다. 그렇다면 여기서는 5 차이 나는 수가 나옵니다. 7, 6, 5. 카운트다운이죠. 그 다음에 4 차이 나는 수가 나옵니다. 다른 패턴들은 일정하게 8 차이 나는 수, 7 차이 나는 수 이래 가지고 4번에서 끝났는데 이거는 한 개씩 줄어드는 번호라서 혹시 여기서 3 차이 나는 수가 나오지 않을까, 한 번 더, 그 다음에 2 차이 나는 수 0까지 나오지 않을까 해서 이렇게 여러분들께 한번 보험수로 10번을 한번 추천해 드리는데요. 이거는 말 그대로 보험수니까 너무 고정수로 가져가지 마시고요. 한번 여러분들께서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제 영상을 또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이번 주 또 좋은 결과 있으시기를 바랍니다. 감사합니다.